처음 보시거나 처음으로 제 공연을 보시는 분들은 어이구, 저 물 먹는데도 왜 저렇게 호들갑이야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.
저 입 벌리고 찍었어요.
제가 팬분들께는 설명을 드렸는데요. 이게 어찌 된 일이냐면요. 올해 제 투어 일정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정말 또 좋아하는 선배님 성시경 형님의 콘서트를 보러 갔어요. 성시경 형님의 콘서트를 보러 갔는데 성시경 형님이 물을 마실 때마다 팬분들이 막 소리를 지르시길래 아, 저 왜 물 먹는 소리를 지르나 하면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는데 집에 오는데 계속 그게 생각이 나가지고 나도 부럽다 부럽다 해갖고 우리 팬분들한테 얘기를 했더니 팬분들이 그때 그렇게 소리를 질러주십니다. 하여튼 양해의 말씀드립니다. <laughs> 자, 앞서 들려드렸던 노래 인도네시아에서 불러드렸던 To the Bone 퍼미커스의 노래였고요. 탁쇼에서도 듣고 싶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이번 마지막 도시 대전에서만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또 아시다시피 저희 탁쇼는 전 연령층이 다 오는 쇼다 보니까 모든 분들이 아실 법한, 모든 연령층이 아실 법한 팝송으로 메들리를 또 엮어봤고요. 이렇게 미국 분위기를 좀 내봤지만 여기는 대전입니다. 대전 소리 질러. 자, 이번에는 2집 정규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노래를 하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목은 우길 걸 우겨 라는 노래이고요. 살다 보면 그 주변에서 이렇게 왜 저런데 에너지를 소모하면서까지 저렇게 우겨댈까 하는 그런 경우, 그런 상황, 또 그런 분들이 있기 마련인데요. 뭐 그럴 수 있죠. 자기 의견을 피력하려고 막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싸우지 마시고 그럴 때 이 노래를 그냥 이렇게 다 들려드리면 그분이 좀 생각하는 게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만들어 봤는데 제 얘기는 아니에요. 제 얘기는 아니고 우길 걸 우겨라는 노래인데요. 제 얘기는 아니고요. 아, 우길 걸 우겨인데 제 얘기는 아니에요. 잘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길 걸 우겨 불러드리겠습니다.
보여봐 보여줘봐. 말로만 자꾸 떠들면 뭐해. 다르게 no chance. 안될건 안돼. 더 말해봤자 재미없네. 눈을 감고 한번 느껴볼래. 뭐가 옳은 일인지. What did you say?
목적지에 닿을 수 없다고 출발도 할 수가 없나. 가진 것이 하나도 없다고 꿈조차 꿀 수 없나. 하나뿐인 인생에 값을 매기려 하고 일열정된 나란히 세우려고만 하네. 흙수저와 흙수저를 다투고 가진 것을 자랑하기 바쁘고 있는 것과 있는 그를 다투고 내 인생은 얼마짜리냐. 값을 몰라도 좋다. 가슴으로만 느끼니까 앞이 없어도 좋다. 삶은 과정일 뿐이니까. 그저 춤이나 추자. 난 노래나 불러버린다. Yeah! 하나뿐인 작품은 값을 매길 수 없고 너의 존재 그 자체로 밝혀지네. 한쪽 귀로 흘리고 쓸데없는 말은 웃어 넘기고 남의 일에 그만 신경 쓰시고 네 인생은 얼마짜리냐. 값을 몰라도 좋다. 가슴으로만 느끼니까 앞이 없어도 좋다. 삶은 과정일 뿐이니까. Yeah. 그저 춤이나 추자. 난 노래나 불러버린다. 다시 그저 춤이나 추자. 난 노래나 불러버린다. Yeah.
감사합니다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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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탁이면 된 거죠, 뭐, 그죠? 오늘 영탁이 폼! 감사합니다. 아, 자, 브라질에 온 기념으로 브라질 느낌 물씬 풍기는 삼바, 삼바. 불러드렸습니다. 올라! Di Brasil.